지난 1월 글로벌 증시 대비 우리 증시의 소외 현상이 짙어지면서 정부가 두 팔을 걷어올린 모습입니다. 최근 정부는 코리아 디스카운트를 해소하기 위해서 기업 벨류업 프로그램을 도입할 것이라고 밝혔고 저평가 종목들, 소위 PBR 1배 미만인 저PBR 주식들이 각광을 받았죠. PBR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제 한 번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그래도 개념을 좀 다시 한번 짚어볼까요?
네, PBR이라고 하면 주가 대 자산 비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즉 회사의 시가총액과 자산, 순자산 총액을 서로 비교해서 그 값을 내는 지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든다면 시가총액 1조인 기업이 순자산이 1조가 있다. 그러면 PBR 값이 1이 나오게 되는데요. 통상 시장에서는 PBR 값이 1보다 적을 때는 이런 저평가되었다, 이렇게 평가를 하게 되는데요. 우리 시장에서는 PBR이 1보다 적은 종목이 약 1,100개로 상장 종목의 40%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국가별로 평균 PBR을 한번 비교해 보면은요. 미국은 4.6배, 일본은 1.4배, 우리 코스피는 0.9배로 아직까지 우리 시장이 많이 저평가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번 증시 부양책은 1년 전에 이제 일본이 시행했던 방식과 닮았는데 일본의 경우는 이제 증시호황을 이끌면서 실제로 효과를 거두기도 했잖아요. 우리 역시 또 주가 부양 효과 좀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일단 이 이야기가 나온 이후로 즉각적인 반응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예.
당장 효과를 보이고 있는데 특히 코스피 시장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를 하고 있고요. 대형주 위주의 주가 상승이 나오면서 코스피의 지수를 급등으로 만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코스닥 시장과의 디커플링을 보이고 있다는 점 좀 문제가 될 수 있겠지만 이제 뭐 코스피 지수가 상승하면서 좀 더 따라가는 그런 모습도 보일 수 있을 거고요. 이제 다만 저 PBR주는 특성상 공장이나 부동산, 뭐 유형 자산이든 현금성 자산이든 이런 압도적으로 자산이 많은 대기업들이라든지 또는 대주주 지분율이 높은 기업들에 몰려 있어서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좀 접근이 힘들거나 매매 대상으로 활용했을 때 수익률을 높이기에는 좀 어려운 그런 종목들이 많습니다. 이 벨류업 프로그램이 도입이 되면 이들을 추종하는 펀드라든지 또는 국민연금의 자금이 유입이 되면서 안정화 그리고 지수의 어떤 변동성에서 좀 유리한 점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일본과 같은 효과를 충분히 누릴 수 있다고는 생각하지만 이제 매매하시는 분들이 매매 대상으로 삼을지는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정부가 발표할 기업 벨류업 프로그램을 놓고 투자자 셈법이 복잡해지고 있는데요. 어떤 종목 중심으로 옥석 가리개 나서야 할지 대표 업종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이제 건설과 금융, 유통 등이 대표적인데 다수가 0.2배 수준의 저PBR 종목들인데 대체로 시장에 관심받게 있던 업종들이었지만 최근에 며칠 만에 증시를 이끄는 주체가 됐죠. 특히 금융주가 이제 신고가를 갈아치우면서 대표 수혜주로 급부상했잖아요.
네, 코스피 금융업종이 최근 어제까지 최근 10거래일간 연속 상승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기간 동안 코스피 평균 상승률보다 무려 3배가 넘는 평균 15% 이상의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금융업종이라고 할 수 있는 은행, 보험, 증권 각각의 세부 섹터들이 모두 강세를 보여주었고요. 그 세부 업종별 시총 상위 종목들을 한번 살펴보면 은행 업종은 KB금융이 25%, 신한지주 18%, 하나금융지주가 27% 각각 상승했고요. 보험업종은 삼성생명 27%, 한화생명이 38%, DB손해보험이 25% 각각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증권업종은요. 미래에셋증권이 30%, NH투자증권이 14%, 그리고 삼성증권이 12% 상승을 기록했는데요. 이처럼 벨류업 프로그램 관련주 중에서도 금융업종이 강세를 보이는 이유는 지난해 일본에서 시행된 제도를 우리가 참고해서 만들게 됐는데요. 일본에서 시행 당시 아무래도 주주 환원 정책이나 주가 부양 정책에서 가장 발빠르게 대응했던 것이 금융업종이었다는 점이 우리 시장에 반영된 결과가 아닌가 보입니다.
네. 하지만 기업들의 구체적인 변화가 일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기대감만으로 급등하니까 이 테마 조화되고 있다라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저 PBR 관련주들의 상승세 지속될까요? 아니면 단순 좀 테마성으로 반짝하고 말 수도 있는 걸까요?
일단 연구 대표는 단순 테마성으로 보겠습니다.
예.
이유는 우리가 왜 얼마 전에 지금 이 저 PBR주가 올라가는 것에 동참하는 개인들은요, 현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만 가능한 현상이에요.
네.
현금을 안 갖고 있었다. 또 다른 종목에 물려있다. 2차 전지에 물려있다. 반도체에 물려있다. 절대 따라갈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시장은 계속 이렇게 각각 시시각각 변합니다. 그걸 못 따라 사고 있는데 그것만 가고 있어요. 이런 상황이 또 반복이 될 것 같습니다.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지금 정부 정책에서 야, 이거 요번에 이렇게 할 거야 라고 얘기를 했어요. 벨류업 프로그램을 가동을 시켰어요. 근데 제가 아무리 봐도 여기에서 뭐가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자세히 보니까 이 벨류업 프로그램에서 일본 벤치마킹을 하긴 했는데 뭐가 빠져 있냐면 중요한 자사주 소각 의무가 빠졌어요. 이 의무로 책정이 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느냐? 그냥 유야무야 되거든요. 그러면 결국 지금 이렇게 급등하니까 막 따라 사는 사람들이 거기에 탁 걸리면 이 대형, 초대형주를 누가 또 끌어올릴 겁니까? 결국 외국인과 기관들이 연속적으로 매수를 해주지 않는다면 꼭지에 걸리는 효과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단순 테마성으로 일단 생각해보고 그다음에 패턴 자체가 만들어지고 수급도 연장이 된다면 좀 따라 살 수 있는 개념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정책 수혜 기대감이 큰 저 PBR 관련주와 그동안 높은 상승 탄력을 보여준 성장주. 그렇다면 둘 중에 어디에 무게중심을 두고 투자 전략을 세워나가는 게 좋을까요? 세 분의 의견 확인해보죠.
실적 든든 성장주 저가 매수가 좋다. 정책 이슈 저 PBR주, 옥석 가리기 성장주. 의견이 엇갈리는데 김태훈 대표님은 저 PBR 관련주가 좋다고 보시나 보네요.
네, 현재 단계에서 저 PBR주와 성장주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려면 저는 저 PBR주를 선택할 것 같은데요.
예.
물론 성장주들에 대한 기술적 반등은 지수 낙폭이 컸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한 자리로 보여집니다. 다만 최근 지수 낙폭을 생각해보면 이전처럼 시장 주도 섹터로 등장하면서 강하게 치고 올라갈 수 있겠는가, 그 점에 대해서 조금 의문이 있는데요. 현재 하락 구간에서 그 악성 매물이 겹겹이 쌓여져 있기 때문에요. 이 매물을 한꺼번에 뚫고 올라가기는 조금 힘들다 보여지고요. 그래서 다소 시간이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 PBR주 관련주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정부 정책과 관련이 있다는 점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이전 정부에서 문재인 정부에서 소부장 펀드를 중심으로 해서 소부장 종목들에 대한 강한 정책이 나왔을 때 꽤 오랜 기간 동안 소부장 종목들이 시장에서 강세를 보여주었다는 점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기술적으로 주요 종목들이 이미 긴 조정을 받은 다음에 지금 바닥에서 불과 한 15%, 20% 정도 올라와 있는 구간인데요. 이 종목들의 valuation을 한번 생각해 보면 앞으로 상승 여지는 충분히 더 남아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반면 김영구, 김용 대표님은 이제 성장주의 무게중심을 두는 게 좋다 이런 의견이시네요.
저는 항상 성장주죠. 뭐 영구 대표는 싼 게 좋은데요.
네.
기업이 실적은 좋고 또 성장성도 좋은데 주가가 싸졌어? 요번에 그 벨류업 프로그램 때문에 그 저 PBR 좀 올라가니까 걔네들만 올라가고 얘네들이 떨어졌어? 이건 오히려 기회가 되는 거죠. 주가가 싸졌다는 것은 성장주가 주가가 싸졌다. 이건 매수죠. 예를 들면 얼마 전에 제주반도체가 연일 추천을 해드렸는데 그 이후에 100%, 200%, 400%까지도 급등을 거뒀거든요. 이런 건 주도주 논리지만 그런 거하고 좀 다르게 낮은 가격대에 떨어졌을 때, PBR주도 급등할 때 낮은 가격에 떨어졌을 때는 오히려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돼요. 오늘도 제가 밸류업 그 관련주들이 되는 저 PBR 관련주들은 오히려 오늘부터는 수익 챙기는 전략도 필요하지 않겠나? 이렇게 강조를 드린 것도 그 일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계속해서 이번 주 마지막 이슈 만나볼까요?